네, 여러분 정답은 B입니다. 老师问了我一个问题.老师问了我一个问题 라고 하는데요. 선생님이 나에게 질문을 하나 했다 이 말이에요. 이런 문제는 이중 목적어를 갖는 동사 문제입니다. 동사 问 묻다라는 말이죠. 동사 问의 뒤에는 누구 플러스 무엇, 그러니까 즉 첫 번째 목적어로 누구에게, 그 다음 목적어로 무엇을 이렇게 연결시키면 누구에게 무엇을 물었다라는 형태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老师问 다음에 완료를 나타내주는 동태조사 了를 넣어주고 老师问了我 나에게 물었다. 근데 무엇을 물었느냐? 一个问题 질문 하나를 했다 라고 되는 겁니다. 老师问了我一个问题.